안녕하세요. 저는 충인고의 재학생입니다. 저는 오늘 학교를 소개할 건데요. 제가 누구냐고요? 접니다. 한적한 마을의 인터넷 고등학교입니다. 제가 오늘 인터넷 고등학교를 소개하는 이유는 다름 아닌 돈 때문에 학교의 우수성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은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필요하다 싶은 것만 중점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연경관이 있겠습니다. 학교를 지나치며 보이는 넓은 자연경관은 학생들의 심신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커트.
자, 이제 등굣길을 확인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학교의 곳곳을 알아보러 갑시다.
커트.
자, 제일 먼저 온 곳은 도서관입니다. 일단 제가 왔을 때는 Y책 사춘기화성이 국룰이었는데 어... 없나? 어... 뭐... 어? 없나? 야, 없냐?
엔지.
그 다음은 학생부입니다. 학생부는 제가 뭔 일이 없어도 맨날 갈 때마다 심장이 떨리는 곳인데요. 학생부는 정말 많은 일을 처리해주는 좋은 곳입니다. 학생과의 불화를 해결해주면서요. 또한 학교 내에 여러가지 이벤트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점심시간입니다. 우리 학교의 급식 같은 경우 정말 맛있는데요.
잠깐, 여기서 인터넷 고등학교에 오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살찝니다. 그리고 저만 먹을 거예요.
엔지.
아직 학교에는 소개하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현재 보여드리는 운동장이나 진로실, 위클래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곳곳에 있는 학생들의 작품이 있습니다. 아, 미술실도 있구나. 녹화일자 기준 학교는 공사 중에 있어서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여자축구부, 봉사동아리 등과 해당 영상에는 담기지 않았지만 학교에는 행복놀이교실, 컴퓨터실 등등이 존재하고 여러가지로 좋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취업에 특화되어 있어서 이쪽을 목표로 하고 있다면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